중전마마,
많이 답답하시지요? 나 또한 예전에는 답답한 일이 생길 때마다 이곳에 나와 할 일 없이 궐 밖을 그렸답니다. 저 담만 넘으면 바깥 세상인데 오라비가 억울하게 유배를 가셔도 뵐 수조차 없으니 그 긴긴 세월을 어찌 견디나 싶었습니다. 헌데 이제는 나도 궐 안의 사람이 되어 이렇듯 궐과 함께 늙어갑니다. 세자빈 또한 나에게는 자식과도 같은데 후사를 위해 다른 여인을 들이라 명해야 하니 그 옛날 내가 그토록 원망했던 윗전들과 다를 게 무엇인가 싶습니다.
원망하지 않습니다. 마땅히 그리하셔야 할 일이옵니다.
머리로는 이해하여도 마음으로는 납득이 되질 않겠지요. 나 또한 겪었던 일이라고, 그 또한 지나갈 일이라고 아무리 그럴듯한 말로 세자빈을 위로해본다 한들 그 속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? 나는 빈이 아니고 빈 또한 내가 아닌 것을요. 나는 세자빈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. 각자 행복에 이르는 길은 각자 찾아야만 합니다.
티빙에서 만나는 역대급 환승 이벤트.